안녕하십니까? 신차읽어주는남자 신남입니다. 오늘은 7월 기준 현대 기아차의 납기 예상 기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모델이 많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아차입니다. 모닝은 모든 사양이 2달 정도 걸립니다. 레이는 3.5개월, 1인승 밴의 경우 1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K3는 전사양 5개월 정도 걸리는데요. 원래 드라이브와이즈를 선택하면 좀 더 걸렸었는데 이젠 정상 공급된다고 하네요. K5는 2.0 가솔린이 6개월로 가장 짧고요. 하이브리드는 11개월, LPI는 16개월 이상 걸립니다. 다음은 K8입니다. 2.5 가솔린은 9개월, 3.5는 3개월, 하이브리드 1년까지 걸립니다. 스팅어는 4, 5주, K9은 4에서 6주네요. 다음은 니로 플러스입니다. 업무용은 10개월 이상, 택시 모델은 8개월 걸립니다. 니로 하이브리드는 6개월, 전기차 1년 걸리고요. EV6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 전사양이 18개월이니까 1년 반입니다. 다음은 SUV입니다. 셀토스 5개월이고요. 스포티지는 가솔린 11개월, 하이브리드 18개월이니까 1년 반이네요. 현재 국산 SUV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인 쏘렌토는 가솔린 13개월, 하이브리드는 원래 18개월에서 1개월 줄었는데요. 그래도 17개월이나 걸립니다. 모하비는 4주로 현재 기아차에서 가장 빨리 받을 수 있는 모델입니다. 주력 사양의 경우 주출되는 물량도 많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카니발입니다. 카니발은 가솔린 모델이 많이 줄어서 5개월이고요. 디젤은 16개월로 가장 오래 걸립니다. 봉고 디젤은 12개월, 전기차 모델은 7개월이고요. LPI는 2.5개월입니다. 다음은 현대차입니다. 아반떼는 가솔린 10개월, 하이브리드는 16개월 이상 걸립니다. N은 4주로 가장 빠르지만 가솔린이 오래 걸리니까 N으로 가자 라고 하기엔 고성능 버전이라 성격이 다르고 차량가도 많이 올라갑니다. 쏘나타는 2.0 가솔린이 6주로 가장 빠르고요. 하이브리드는 5개월입니다. 판매량이 너무 저조해서 단종된다는 얘기도 있었지만 단종은 아니라고 하고요. 내년 4월쯤에 풀 체인지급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출시된다고 합니다. 그랜저는 2개월에서 5개월, 하이브리드 8개월입니다. 그랜저도 풀 체인지 모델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빠르면 올해 하반기, 늦어도 내년 초에는 출시될 거라고 합니다. 다음은 제네시스입니다. G70은 6개월, G80 8개월이고요. G90은 좀 줄어서 8개월 정도면 나옵니다. GV60과 GV70은 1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GV80은 1년 반이나 걸리네요. 캐스퍼는 많이 줄어서 한 달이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경차이긴 하지만 실물이 너무 작기도 하고 무엇보다 가격이 높아서 많이 판매되지 않고 있는 모델입니다. 베뉴는 원톤과 투톤 모두 1년 정도 걸리고요. 코나 N은 1개월, 하이브리드는 10개월까지 걸립니다. 투싼은 가솔린 9개월, 디젤과 하이브리드 1년 걸리고요. 아이오닉5도 1년인데요. 개인적으로 국산 전기차 중에서는 아이오닉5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산타페 가솔린과 디젤은 8개월, 하이브리드 1년 반이나 걸립니다. 팰리세이드는 얼마 전에 페이스리프트 되고 주문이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전사양이 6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스타리아와 포터입니다. 스타리아는 최소 7개월, 최대 10개월까지 걸리고요. 출시되고 꾸준하게 인기가 많은 모델입니다. 포터는 더블 캡 모델이 최소 6개월 걸리고요. 전기차 모델은 12개월 이상 걸립니다. 여기까지 7월 기준 현대 기아차 납기 예상 기간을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차읽어주는남자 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